안녕하세요. 여기는 후곡마을 7단지 동성아파트입니다. 이 동성아파트는 오마학군에 속해 있죠. 그래서 그 학군을 중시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선호도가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 마을버스나 대중교통 이용하기는 편리한데 철도 이용하기에는 좀 거리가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. 그리고 현재 여기는 그 59.4평방미터죠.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그 2006년도에 최고가가 1억 9천까지 거래가 됐었죠. 그리고 16년도에는 2억 5,800 정도 됐을 겁니다. 그리고 현재 20년도에는 2억 5,500까지 거래가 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. 최저가는 2억 1,500이고, 그렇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는 그 가격이 그 과거 가격을 상승해 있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 이 정도 가격은 아직도 가격 상승률이 덜 됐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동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그 오마 학군이라 아주 선호도가 좋은 곳이에요. 학군이 좋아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아파트 단지를 잘 선별을 해서 그 실거주 목적으로 매입을 하신다라고 그러면 상당히 좋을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동성아파트 69.37평방미터인데요. 여기는 그 2006년도 최고가가 3억 2천까지 거래가 됐고요. 또 최저는 그 1억 7천2백까지 거래가 된 것으로 나타납니다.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은 아마 1층 이렇게 될 겁니다. 동에 따라서 가격도 많이 차이가 나지만, 그리고 2016년도에는 3억 3천까지 거래가 됐고요. 최저가는 2억 4천 9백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0년도 최고가가 지금 현재 3억 5천까지 거래가 됐죠. 그렇다라 그러면 이 평형으로 따지면 이제 이 69.37이 27평형인데 그 3억 5천에 거래가 됐다는 것은 아직도 가격 상승 요인이 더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. 지금 이 대부분이 이제 이 69평방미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4억이 섰다고도 보셔도 되는데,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아직 가격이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이 실거래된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. 실질적으로 우리가 매입을 하려고 그러면 가격 차이는 좀 더 폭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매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참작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그 84.27평방미터 정도 되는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그 20년도에 지금 4억 5천까지 거래가 됐죠. 그리고 과거에 최고가가 4억 5천인가 5,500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이 84평방미터도 가격하고 거의 이제 레벨을 맞췄다 이렇게 보시는데, 그래도 여기는 그 현재 제가 볼 때는 이 일산 전체적으로 이 아파트를 봤을 때에 한 5억 5천 정도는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현재 이제 4억 5천 선에 실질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. 4억 5천까지 거래가 됐지만, 그렇기 때문에 이 실거래 가격하고 현재 입주할 수 있는 매물 가격하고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. 이 84평방미터가. 그런데 이제 이런 게 한 개 정도가 있는데, 이런 거 거래가 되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도 5억을 넘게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 이제 이 전세 시장이 지금 현재 매매 시장을 받쳐주고 있지만, 이 얼마만큼 더 그 전세 시장의 힘이 그 유지가 될지 좀 더 두고 봐야 되겠고요. 앞으로 이 전세 시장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러한 염려도 생깁니다. 아마 지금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도 전세 놓는 거하고 월세 놓는 거하고를 지금 그 걱정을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이죠. 앞으로 이제 일산도 이 전세 물량이 없어서 아마 전세가 나오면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거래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또 일산 전체적인 그 매매 시장을 보더라도 실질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매물은 많지 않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그 요즘에 그 3기 신도시 그 창릉 그 3기 신도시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, 아마 그쪽으로다가 당첨이 되면 좋겠지요. 그렇지만 우리는 이 불투명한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랜 시간을 기다릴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셔서 현실적으로 내가 빨리 그 주거 안정을 가지고 갈 것인지 아니면 좀 더 이 주거 안정을 좀 불안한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각 개인이 그 선정을 하셔야 되지 않나 보여집니다. 앞으로 이 부동산 매매 시장에 약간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. 현재 이 9월달 들어와서는 매매가 전혀 없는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. 반대로 전세 매물은 그 저희 그 공인중개사들만이 볼 수 있는 그 사이트에도 전세 매물이 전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전세 금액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 같고요. 또 이 매매도 그 전세 입주할 수 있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실거주하고자 하는 분들이 그 찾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이 매매 시장은 활발하지가 않고 아마 이 침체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보여져요. 그런데 이제 일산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이 수요에 따라서 그 시장 움직임이 활발하느냐 아니면 둔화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변화가 오겠지만, 일산 같은 경우는 그 앞으로 2, 3년 후면은 가격 상승이 크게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또 앞으로 우리가 그 이 부동산 시장 이러한 그 불확실성이 짙은 이러한 시기에 어떻게 대처해서 갈 것인지 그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그 다주택으로 있는 분들은 마음이 지금 그 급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 보유세가 그 많이 나온다는 그런 그 감각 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다주택자들은 집을 팔고 집 하나로만 갖고 있다가 아니면 모두 집을 팔고 있다가 기회를 본다라는 생각을 하는데, 아마 이런 생각은 좀 그 위험한 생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세상은 그 어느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갈 수가 없을 겁니다. 항상 어느 정도 가다가 또 다시 균형을 맞춰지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기 때문에 너무 조급한 마음으로 성급하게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매도를 하고자 하는 생각은 좀 더 고민하면서 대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한동안은 어차피 이 부동산 시장이 조용할 거예요. 그러다가 보면 또 이 변화가 분명히 따라올 것이고, 그리고 지금 아까도 좀 말씀드렸지만 창릉 3기 신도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고양시로 주소 이전을 먼저 해놔야 될 겁니다. 그래야 당첨 확률이 높아지죠. 고양시 주민한테 먼저 30% 우선 주기 때문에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주소지를 고양시로 옮겨 놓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